공탁은 법률이 정한 요건에 따라 일정한 금전이나 물건을 공탁소에 맡겨 특정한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절차입니다. 공탁법은 공탁의 절차 및 효과를 규정하고 있으며 민법, 민사집행법 등 관련 법령과의 연계 속에서 해석되어야 합니다. 공탁법은 단순히 법률 전문가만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개인 모두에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법적 분쟁을 예방하고 법적 의무를 올바르게 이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공탁법은 법적 의무를 공정하게 이행하고 공탁금을 안전하게 관리하며 법률 구조 및 사법서비스 개선을 위한 공적 운영 체계를 구축하는 제도입니다. 공탁법 조문을 이용하여 전체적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탁법 총칙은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공탁 절차를 명확하고 공정하게 운영하기 위한 법적 기반을 제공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2장 공탁 절차는 공탁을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처리하는 방법과 공탁된 재산을 보호하는 법적 절차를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특정한 경우 외국인 형사공탁 등 공탁이 더 편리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3장은 공탁 관련 결정에 대한 불복 절차와 구제 방법을 보장하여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탁 업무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법적 장치임을 의미합니다. 즉, 공탁 처분이 부당하다고 느끼면 법적으로 이의를 제기할 수 있으며 법원에서 공정한 판단을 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공탁법 제4장 공탁금관리위원회 내용은 공탁금이 공정하고 안전하게 관리되며 법적 제도적 통제를 통해 투명성을 확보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즉, 국민이 신뢰할 수 있도록 공탁금을 철저히 감독하고 공익적 목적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운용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공탁법 제5장 사법서비스진흥기금은 단순한 사법행정 규정이 아니라 국민의 법적 권리를 보장하고 사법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한 국가의 의무를 명확히 한 조항입니다. 이를 통해 법적 보호가 필요한 국민들에게 더욱 효과적이고 지속 가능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탁법 31번 문제입니다.
공탁관이 공탁통지서 또는 공탁사실통지서를 발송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중요합니다. 1. 피공탁자의 권리보호. 공탁이 이루어지면 피공탁자는 자신의 금전채권이 공탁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공탁통지서를 통해 본인의 권리 및 공탁금 출급 가능 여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압류의 경우 피공탁자가 공탁금의 출급을 청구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2. 채권자의 권리 행사 보장. 채권자는 공탁이 이루어진 사실을 알아야 공탁금을 출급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공탁사실 통지서를 받지 못하면 공탁금을 수령하는 절차를 진행할 수 없어 채권 확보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특히 가압류에서 본압류로 이전하는 경우 채권자가 그에 맞춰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3. 공탁 절차의 적법성 확보. 공탁은 채무의 변제 또는 채권자의 만족을 위한 절차이므로 관련 당사자들에게 공탁 사실을 공식적으로 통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공탁이 적법하게 진행되었음을 증명하고 이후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4. 공탁금 출급 청구 절차와 회수 청구 절차의 원활한 진행. 피공탁자는 공탁 사실을 통지받아야 공탁금 출급 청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3채무자가 공탁 후 회수 청구를 해야 할 경우에도 공탁 사실이 적법하게 통지되었는지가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공탁통지서 또는 공탁사실통지서는 공탁 절차에서 당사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원활한 법적 절차 진행을 보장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행정예규 제1018호 제3채무자의 권리공탁에 관한 업무 처리 절차에 관한 일부 내용입니다. 금전채권의 일부에 대하여 압류가 있는 경우 1. 제3채무자는 압류된 채권액 또는 압류와 관련된 금전채권액 전액을 공탁할 수 있고 공탁을 한 후 즉시 공탁서를 첨부하여 그 내용을 서면으로 집행법원에 사유신고하여야 합니다. 2. 압류된 채권액만 공탁 시 공탁서 피공탁자라는 기재하지 않습니다. 3. 압류와 관련된 금전채권 전액을 공탁한 경우 공탁서에 피공탁자란의 압류명령의 채무자를 기재하고 공탁관은 피공탁자에게 공탁통지서를 발송합니다.